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음성 듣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큰 건물들을 보고 있느냐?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네, 이 구절을 중심으로 종말의 첫 징조는 자신의 성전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이 절에 등장하는 이 큰 건물들, 이 건물은 바로 이스라엘의 성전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시면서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에는 종말에 대한 여러 가지 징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성전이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전은 헤롯 성전을 가리킵니다. 유대인이 아니었던 헤롯 왕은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하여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기원전 십구 년부터 기원 후 육십삼 년까지 팔십이 년간 건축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은 로마에 의해서 파괴됩니다. 로마의 황제였던 베스파시아누스가 유대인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근데 갑자기 그가 로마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아들 디도에게 이 진압 전쟁을 맡기고 로마로 떠났습니다. 디도 장군은 왕이 된 자기 아버지를 가까이서 섬기기 위해서 빨리 이 진압작전을 성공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참 급했죠. 그래서 그는 잔인한 진압작전을 전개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백만이 죽는 대참사가 일어나게 되었고 유대인의 심장인 성전이 철저히 파괴되었습니다. 돌과 돌 사이에 금이 있다는 소문이 돌아가지고 병사들이 돌을 다 깨뜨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너진 그 성벽 중에 서쪽에 있는 성벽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통곡의 벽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통곡의 벽에 가서 기도하고 늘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성전 자리에는 이슬람 성전, 모스크가 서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종말의 징조는 어떤 것일까요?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거짓 메시아의 등장과 또 신앙 때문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핍박들을 소개할 것입니다. 아니면 세상의 여러 가지 제약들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우리 이번에 엔번방 사건을 들을 때 정말 세상의 종말이 가까이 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 종말의 징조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종말의 첫 징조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성전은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곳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곳이고 우리가 그분의 백성으로 다시 서는 곳입니다. 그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성전이 있는 거죠. 우리 안에 성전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 종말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 진짜 종말이라는 겁니다. 진짜 종말은 내 마음의 성전이 먼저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관계가 온전치 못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종말의 첫 징조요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종말의 징조를 주위에서 살피는 것보다 먼저 자기 마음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나의 성전은 어떠합니까? 나는 하나님의 성전인데 내 삶은 어떠합니까? 무너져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성전의 기능을 다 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의 종말을 가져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세상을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재앙도 세상의 종말을 향해 가도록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외부에서 종말의 징조를 찾기보다 먼저 마음에서, 마음의 성전에서 종말을 먼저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개인적인 종말을 무서워하기도 합니다. 직장을 잃으면 어떡하지? 직장을 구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아이는 제대로 키울 수 있을까? 가족들이 불치의 병이라도 걸리면 어떡하지? 우리는 개인적인 종말을 두려워합니다. 개인적인 종말이 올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엿보이면 마음속에서 굉장히 많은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죠. 그러나 자기 마음속에 있는 성전을 먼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온전히 서 있기만 하다면, 굳건히 서 있기만 하다면 진짜 종말은 아닌 것입니다.
진짜 종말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종말이 와도 개인적 종말이 올 것 같아도 우리는 마음의 성전이 굳건히 서 있으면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전만 제대로 서 있다면, 우리가 성전의 역할만 제대로 한다면 종말은 두렵지 않고 종말은 오히려 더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드러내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마음의 성전을 다시 한번 세우고 우리가 성전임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